비트코인 선물 매매로 하루에 420만원 수익 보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수령 중인데요. 알트코인의 대세 상승장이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 전에 비트코인 선물 매매로 하루에 수백만원 수익 낼 수 있습니다. 4월 9일 비트코인 매매 2회만으로 약 420만원 수익 냈습니다. 무상으로 정보 제공되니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많은 분들이 코인판에 뛰어들었는데요. 아무것도 모르고 주변 말만 듣고 매매하시다가 현물만 해서 엄청나게 손해본 분들이 많습니다. 현물만 해보신 분들, 선물 모르시는 분들, 컬쳐캐피탈 수한팀장 정보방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직접 들어오셔서 눈으로 수익 확인하시고 모의투자부터 해보신 다음 매매 참여해보세요. 로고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